11월 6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주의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또다시 나홀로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모든 일을 멈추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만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여 지게 하여 주옵시며 이 땅에서 평생 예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에게 일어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연합과 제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과 동일하게 유월절 만찬 후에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주신 말씀이므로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은 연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연합은 사람끼리의 연합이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사람과 연합하기 이전에 그리스도와 먼저 연합해야 하지요. 연합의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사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연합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사랑 안에 거하라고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로, 하나님을 농부로, 성도들을 가지로 비유하셨습니다. 가지인 성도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연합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관심을 가지는 말씀은 2절 말씀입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에 의하면 붙어는 있는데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해가 됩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붙어 있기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붙어 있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도대체 어떤 가지이기에 붙어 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길을 지나가시다가 산을 한번 쳐다보세요. 그곳에 있는 나무를 자세히 보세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데 열매 없는 가지가 있습니다. 왜 그 가지가 열매가 없습니까? 실상은 죽은 상태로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농부이신 하나님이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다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사데 교회가 여기에 속합니다. 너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라는 책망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녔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고 수많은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도 사데 교회와 같은 교회, 가룟 유다와 같은 성도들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겉으로는 교회를 다니고 열심히 예수 믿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그리스도와 아무 연관이 없는 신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한 신자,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믿지 않는 신자는 명목상의 교인이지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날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깨끗하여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깨끗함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여기서 거한다는 것은 내가 주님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 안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함께 모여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할 때 주님 안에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요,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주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입니다. 전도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땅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8절을 보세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 그 사람의 열매라는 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선택하고 그 영광을 위해 사는 오늘이 곧 열매 맺는 하루라는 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직장에서 또는 가정에서 삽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선택하십시오. 선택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그 열매로 인하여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십니다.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고로 오늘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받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을 읽게 하시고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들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가지가 붙어는 있지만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주여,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가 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성경 읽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날마다 내가 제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살 동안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이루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열매 맺고 제자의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저녁 9시에 성경 읽기 방송 때 뵙겠습니다. 그리고 성경 읽기 방송이 끝난 후에는 경제 독서 포럼 시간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